국민연금을 오 년 동안 연기한다면 그 기본연금인 노령연금 대비해서 백삼십육 퍼센트, 삼십육 퍼센트를 더 받게 됩니다. 매년 칠 점 이 퍼센트를 더 받으니까 오 년간이면 백삼십육 퍼센트를 더 받게 되는데요. 이백만 원을 받을 것을 오 년 연기한다면 이백칠십이만 원 받으니까 사람이 허욕이 들죠. 욕심이 들죠. 일 년에 칠십, 그러니까 매월 칠십이만 원 더 받으니까 일 년 동안에는요, 그 팔백육십사만 원을 더 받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그 삼십일 년 동안 백 세까지 산다면요, 이억 얼마를 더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사람이 욕심이 눈이 가려가지고요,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합니다. 그래서 정상노령연금 대신 연기연금을 선택하는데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. 왜냐면요, 정상으로 받으셔야 됩니다. 오 년 동안 먼저 받은 금액을 판단해야 돼요. 그 일억 이천만 원이라고 하는 거. 그 다음에 일억 이천만 원이 늙어 죽을 때까지 평생 투자한 그 가치도 판단해야 됩니다. 그러다 보면요, 훨씬 더 투자 수익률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요, 일반적인 그냥 저축은행에 넣더라도 훨씬 더 유리합니다. 그러니까 정상노령연금을 선택하십시오. 만약에 그리고 정상노령연금을 선택하지 않고 연기노령연금을 선택한다. 그런다고 해서 혜택이 있는 것은 전혀 아니죠. 그 혜택에 대해서 별로 없다는 거, 아니면 무의미하다는 거 다음 편에서 내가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